세계 역사를 바꾼 기후의 배신. 18세기, 우리는 이 시대를 중흥의 시대로 기억합니다. 프랑스에서는 태양왕 루이 14세의 절대왕정이 그 정점을 찍고 있었고, 지구 반대편 청나라에서는 강희제와 건륭제가 역사상 가장 빛나는 강건성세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조선 역시 영조와 정조가 탕평책을 이끌며 조선 후기 문예 부흥의 황금기를 열었죠. 역사는 말합니다. 이 모든 번영은 위대한 군주들의 뛰어난 통치와 개혁 덕분이었다고 말이죠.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그저 정치를 잘해서가 아니었다면 어떨까요? 프랑스와 청나라, 조선이라는 멀리 떨어진 국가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정확히 같은 시기에 번영을 누리고 정확히 같은 시기에 쇠락의 길로 접어든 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오늘 우리는 역사책이 잘 알려주지 않는 18세기 격동의 비밀 열쇠, 바로 기후의 거대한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당시 지구는 소빙하기라는 추운 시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7세기 후반부터 18세기 중반까지 기온은 전 지구적으로 잠시 따뜻해지는 상대적 온난기를 맞이합니다. 이 작은 온도 상승은 농업사회의 기적을 불러왔습니다. 농작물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유럽에서는 빵이 흔해졌고 아시아에서는 쌀 수확량이 늘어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청나라 강건성세와 조선 영정조 시대, 그리고 프랑스 부르봉 왕조가 황금기를 누릴 수 있었던 숨겨진 물질적 토대였습니다. 물론 왕들의 노력도 있었지만 근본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가 하늘의 도움으로 해결되었기에 가능한 평화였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변덕스럽습니다. 18세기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은 다시 곤두박질치기 시작합니다. 소빙하기의 마지막 추위가 닥친 것입니다. 가뭄, 홍수, 그리고 기록적인 혹한이 전 세계를 덮쳤고 농업 생산량은 급감했습니다. 황금기를 구가하던 나라들은 이제 동시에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조선에서는 영정조의 시대가 끝나자마자 세도 정치가 시작되었고 흉년이 거듭되자 홍경래의 난과 같은 거대한 민란이 전국을 휩쓸었습니다. 청나라 역시 건륭제가 물러나자마자 백령요도의 난이라는 대규모 반란이 터지며 쇠락의 길로 접어들었죠. 그리고 이 기후재앙의 직격탄을 맞은 곳 바로 프랑스였습니다. 이미 루이 14세 시절부터 이어진 전쟁과 왕실의 사치로 국가 재정은 파탄 직전이었고 불평등한 신분 제도에 대한 불만은 이미 임계점을 향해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788년 프랑스의 재앙이 닥칩니다. 봄에는 끔찍한 가뭄이, 여름에는 농작물을 초토화시키는 우박 폭풍이 몰아쳤고 겨울에는 센강이 꽁꽁 얼어붙을 정도의 기록적인 혹한이 찾아왔습니다. 프랑스의 주식인 밀농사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1789년 흉작의 결과는 파리의 빵값을 하늘로 치솟게 만들었습니다. 노동자들은 수입의 80% 이상을 오직 빵 한 덩이에 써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굶주렸고 실업자는 넘쳐났습니다. 빵을 달라는 외침은 곧 왕실과 귀족에 대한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그해 여름 굶주림에 지친 파리 시민들은 더 이상 참지 않았습니다. 7월 14일 분노한 군중은 왕권의 상징이었던 바스티유 감옥으로 몰려갔고 역사의 흐름을 바꾼 프랑스 대혁명의 불꽃은 그렇게 타올랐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혁명은 결코 프랑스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18세기 말 조선의 농민들이 죽창을 들고 청나라의 백성들이 칼을 들었던 것과 그 뿌리는 같았습니다. 위대한 왕의 시대가 끝나자 찾아온 혼란이 아니라 따뜻했던 날씨라는 축복이 끝나자 찾아온 거대한 기근. 그것이 바로 전 세계를 뒤흔든 민중봉기의 진짜 원인이었을지 모릅니다.
역사는 단순히 위대한 인물이나 사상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자연의 힘, 기후 변화가 역사의 물줄기를 바꿉니다. 18세기의 작은 빙하기가 왕조들을 무너뜨렸다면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지구 온난화는 과연 미래의 역사에 어떤 기록을 남기게 될까요? 역사는 지금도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